오늘은 당신이 건강해지기로 한 24번째 날입니다. 오늘도 당신이 기적의 1% 플랜에서 당신이 지켜야 할 것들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잠깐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습관은 당신에게 길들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오늘도 당신의 건강을 바로잡아줄 특별한 1% 마음 훈련을 함께 해보세요. 당신의 건강은 마음 훈련이 함께할 때 더 잘 유지됩니다. 오늘은 감정을 바라보기를 시도해봅니다. 하루 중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관찰해보세요. 기쁨, 슬픔, 화남, 설렘 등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. 감정을 바라보면 감정과 자신이 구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당신은 감정이 아닙니다. 당신이 감정을 바라보는 순간 감정과 당신은 구분되고 감정은 통제의 대상이 됩니다. 하지만 당신이 감정을 바라보지 못하고 감정과 하나가 될 때 감정은 당신을 통제하게 됩니다. 감정에게 통제당하면 당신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은 딱 1%만 당신의 감정을 바라봅니다. 그리고 딱 1%만 그 감정을 통제해 봅니다. 잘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냥 자신이 감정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차려도 좋습니다. 바로 그때 당신은 이미 그전보다 지혜로워져 있기 때문입니다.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은 당신의 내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당신의 몸과 마음이 한 걸음씩 건강과 행복을 향해 나아갑니다. 매일 성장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